간단하게 지금의 상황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달러는 비싸잖아요. 원화 대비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원화를 쓰잖아요. 자, 원화보다는 뭔가 느낌적으로 엔화가 요 정도로 과거에 비해서 많이 좀 싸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에 비해서 달러는 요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엔화 투자 2탄, 엔화가 아직 싸다고 입니다. 제가 1년 전에 엔화 투자 가장 싸게 하는 법이라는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이땐 엔화가 정말 많이 싸졌다, 역사적으로 정말 보기 힘들 만큼 싸졌다, 이때 어떤 투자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으로 준비를 했었고요. 당시에는 일본 주식을 산다는 그런 개념이 사실 없었습니다. 그때 뭐 주식을 사는 그런 분위기 자체도 없었거든요. 사실 지금 보면 일본 시장이 많이 오르고 나니까 이제 관련 투자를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르기 전에 알 수 없었던 거, 그런 거 아쉬움이 참 많이 남고요. 뭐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엔화는 싸다고 했지만 일본 시장을 살 생각을 그렇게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지금은 1년 지났지만 너무 많이 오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안전한 투자를 많이 생각을 할 때 엔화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싸다는 느낌, 그거는 여전히 있기 때문에 한번 엔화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1년 전인 과거의 영상에는요, 엔화를 환전을 어떻게 하면 싸게 해가지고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에 포커스를 맞췄고요. 오늘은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할 수 있을지도 좀 다양하게 두루두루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많이 시간이 지나가지고 까먹으셨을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엔화 환율을 읽기 위해서는요, 주로 이렇게 생긴 걸 보죠. 우리는 원엔 환율이라고 부르지만 정확히는 N1 환율이라고 불러야 맞습니다. N1 환율. 자, 요거를 보면요, 지금 915 정도 됩니다. 과거 10년 동안 요렇게 움직였거든요. 요거는 원화 대비해서, 우리 돈 대비해서 엔화가 얼마나 파워가 세냐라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그냥 계속 흘러가지고 지금 여기 되게 낮게 있죠. 과거에도 이만큼 낮았던 적은 있었지만 어쨌든 그때가 다시 돌아왔을 만큼 원화 대비해서 엔화는 엄청 싸구나, 그걸 바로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달러 엔 환율입니다. 자, 요거는요, 반대로 올라갈수록 엔화가 싸지는 겁니다. 약해진다고 표현하죠. 뭐 평가 절하 이렇게도 표현하고요. 엔화가 싸진다, 약해진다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보면 과거 10년 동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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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최근에는 과거의 그 어떤 때를 갖다 대봐도 거의 지금이 아주 아주 높은 시기다. 즉 엔화가 정말 싼 시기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원화 대비해서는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달러 대비해서는 엔화는 계속 싸져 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지금의 상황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달러는 비싸잖아요. 원화 대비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원화를 쓰잖아요. 자, 원화보다는 뭔가 느낌적으로 엔화가 요 정도로 과거에 비해서 많이 좀 싸졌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에 비해서 달러는 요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원화를 쓰는 우리 기준에서는요, 달러는 지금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화를 달러로 바꾸기 자체가 너무 부담스럽죠. 뭘 해도 지금 아, 이거 환차손이 너무 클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엔화로 바꾸는 거는 그 어느 때보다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엔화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뭐 있죠? 뭐 일본 여행 가는 거, 뭐 엔화로 된 걸 뭐 직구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싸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환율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는요, 원화를 엔화로 바꾸는 겁니다. 그런데 원화가 됐든 엔화가 됐든 어쨌든 우리는 달러라는 것은 지금 어쨌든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는 건 어떤 게 있냐면, 자, 엔화가 싸잖아요. 그러면 요걸로 투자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리고 요렇게 바꾸면서 투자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달러로 되어 있는 뭐 미국 지수나 이런 거를 사고 싶다면 원화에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엔화로 가서 간다면 얘가 오르는 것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지만 엔화가 나중에 다시 올라가는 것도 함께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런 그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런 관점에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거를 몇 개를 정리를 해보면요. 자, 1번 엔화만 갖고 있는다. 그러니까 현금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엔화라는. 2번 원화로 엔화 ETF를 산다. 그러니까 엔화로 바꾸는 효과를 ETF로 누리겠다. 자, 3번은 원화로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일본 시장 ETF를 산다. 그냥 뭐 직구까지 할 건 없고 우리나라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것들 중에 일본에 투자하는 거를 그냥 골라 사겠다. 자, 4번 엔화로, 그러니까 엔화로 바꿔서 미국 시장 ETF를 산다. 미국 시장은 지금도 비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시장을 살 거라면 미국 시장이 마음이 편하니까 그거를 차라리 엔화로 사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자, 다섯 번째는 엔화로, 자, 원화를 엔화로 바꿔서 일본 주식을 산다. 자, 일본 주식은 지금 시장도 많이 비싸고 많이 올라왔지만 버핏 할배가 샀던 것처럼 나도 한번 더 사보자, 지금보다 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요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학습해두면 좋겠죠. 이렇게 5가지 방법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개인적인 선호로는요, 그래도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엔화가 싸다는 것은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1번이라는 방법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2번 정도만 해도 엔화를 가지고 있는 효과랑 거의 동일하니까 요 두 개는 어쨌든 아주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요거는 일본 시장이 비싸고 미국 시장이 비싸고 일본 주식도 비싸기 때문에 요거는 각자의 판단에 맞게 본인이 원하는 미국 시장이나 일본 시장 또는 일본 주식 등의 선호가 있으시다면 이 방법을 엔화로 선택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그거를 투자로 실현하기에 좋은 툴이 될 수 있겠죠. 첫 번째 방법입니다. 엔화로 갖고 있는다. 자, 엔화로 갖고 있는 거 너무 간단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원화를 은행 앱이나 증권사 앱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엔화로 바꾸는 겁니다. 끝입니다. 바꾸고 나서 뭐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습니다. 자, 요것의 장점은요. 소액일 경우에 뭐 얼마 안 되더라도 편하게 환전을 해서 가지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증권계좌나 이런 데서 어쨌든 환전으로 일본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 환차익만큼은 비과세가 된다. 세 번째는요. 뭐 나중에 진짜 엔화를 차곡차곡 모으다가 어느 순간 엔화가 필요하면 은행 가지고 출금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일본 여행에 가서 쓸 수 있다라는 활용 방안이 되게 많다는 것은 장점이 되겠죠. 자, 단점. 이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 달러도 되게 이자를 많이 주고요. 왜냐하면 기준금리가 높죠. 원화도 원화로 된 아무거나 뭐 RP를 하든 발행어음을 하든 그 CMA 넣어놓는 뭐 그런 거, 저축은행 예금을 하든 수시입출금에 두든 뭘 해도 이자를 되게 많이 줍니다. 하지만 특이하게도요, 엔화는 아직까지도 마이너스 금리이기 때문에요. 엔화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그 어떤 이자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단점입니다. 그러니까 환전해가지고요. 싸게 드디어 엔화를 내가 갖고 있게 되었어. 근데 가지고 있는 동안 이자를 전혀 주지 않는다는 것은 그것의 가장 큰 단점이 되겠죠. 엔화로 가지고 있는 것은 아주 단순히 엔화로 바꾸는 것에만 가장 싼 환율 우대를 받을 수 있다면 그게 최고겠죠. 그래서 은행연합회에서 만들어 놓은 이런 외환 길잡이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요. 지금 환전 수수료를 비교해 볼 수 있고, 여기 들어가서 적당히 체크해 보면 웬만한 은행들이 지금은 환전 이벤트를 정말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주로 사용하던 은행 거기서 환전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한 50% 정도는 얻을 수 있고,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새로 계좌를 트거나 아니면 뭐 이벤트를 하는 곳에 가가지고 환전을 한다면 90%까지는 어렵지 않게 얻을 수 있는 그 정도의 경쟁을 하고 있더라고요. 외환을 가지고 있기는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원화로 엔화 ETF를 산다는 겁니다. 엔화 ETF라는 건 그냥 ETF인데 이걸 사는 것만으로도 그냥 엔화를 가지고 있는 효과를 얻게 해주는 ETF. 그러니까 굳이 좀 나는 원화를 엔화로 바꾸는 거 이 자체가 좀 번거롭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계좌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원화만큼만 그냥 편하게 자유롭게 자산 배분하는 용도로만 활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런 상품이 있습니다. 타이거 일본 N 선물. 요거는 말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엔화를 가지고 있는 효과를 냅니다. 그러니까 환전 없이 그냥 요거를 사는 것만으로 환전한 효과를 내는 거죠. 여기 그림을 딱 보면 원엔 환율, N1 환율 그 차트랑 되게 비슷하게 생긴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한 주에 8,800원 밖에 안 하니까요. 우리가 자산 배분할 때 소액으로 세팅을 하기에 참 좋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연보수는 0.25 정도 됩니다. 0.25 정도 되는데 이거는 1년을 오롯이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0.25를 내게 되는 거니까 그보다 짧게 가지고 있는다면 우리가 환전을 하는 것보다 이게 더 훨씬 간편하고 낮은 비용으로 엔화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연보수들은요, 일할 계산돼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간 동안 계산돼 가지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짧게 가지고 있을수록 비용은 아주 아주 낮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엔화가 생각보다 빨리 올라올 것 같아, 또는 금액도 얼마 안 되는데 엔화로 바꿔가지고 계좌 속에서 엔화 얼마, 원화 얼마 이렇게 관리하는 거 너무 싫다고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싶다면 이런 일본 N선물 ETF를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요, 원화로 일본 ETF를 산다. 국내 상장 뭐 코덱스, 에이스, 뭐 타이거 ETF 등을 말하는 거겠죠. 자, 일본 ETF를 사야 되는데 우리는 어떤 한계가 있냐면요. 자, 일본은 제가 그래도 현업에서 제도권 내에서 거의 뭐 10년 정도 있었는데요. 이 시간 동안 일본을 진중하게 투자 고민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일본은 단 한 번도 제대로 오른 적도 없고, 뭐 이걸 커버하는 애널리스트도 제대로 없고, 찾는 사람도 없고 사는 사람도 없는 정도였습니다. 살 수 있게는 되어 있었지만 진짜 안 오르는 시장이잖아요, 사실 일본은. 그래서 이거를 직접적으로 직구를 하는 사람들이 진짜 거의 없었습니다. 저도 진짜 뭐 키엔스나 뭐 환학 정도 사본 적 있나? 그 외에는 일본 주식을 사본 경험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마이너한 투자 시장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심지어 일본 ETF를 사려면 뭘 사야 되는지조차 감이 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저도 깊이는 모릅니다. 그냥 큰 정도만 알고 있는 거죠. 자, 일본은 토픽스라는 지수가 있고 니케이라는 지수가 있습니다. 토픽스는 우리랑 비슷하게 뭐 코스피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상위에 있는 100개를 보통 뽑아가지고 토픽스 100 지수를 많이 이용합니다. 우리가 코스피 200 지수를 사용하듯이요. 토픽스는 도쿄 Stock Price Index. 그러니까 아, 도쿄 이러면 뭐 가장 메인이 되는 일본의 시장이 되겠구나. 도쿄 증권거래소에 있는 기업들의 주가 지수를 말합니다. 토픽스. 그 다음에는요, 니케이 지수가 있습니다. 이걸 사실 저는 훨씬 많이 들어보고 많이 썼는데요. 자, 니케이 지수는 보통 니케이 225라고 표현이 되죠. 요거는요, 시장 구분이 아니라 니혼게이자이라는, 근데 요거를 번역하면 이렇게 되죠. 일본 경제신문, 여기서 만들어서 발표하는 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아, 요거는 지수를 만드는 기업이 따로 만들어서 발표하는 거구나. 마치 S&P 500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니케이가 알아서 골라서 225개 기업을 추려가지고 우량한 것들을 추려가지고 만드는 이 지수, 요거를 그대로 담는 것을 우리는 많이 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도쿄증권거래소 일부 시장 중에서 225개, 그러니까 토픽스도 보통 일부 시장이니까 요 두 개는 상당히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거의 구분을 하는 게 무의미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볼 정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사기 위해서 원화로 살 수 있는 국내 상장되어 있는 일본 시장 ETF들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토픽스 100, 토픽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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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케이, 니케이. 요만큼이 토픽스, 요만큼이 니케이입니다. 토픽스를 다 담는 게 있고 니케이는 무조건 225가 되겠죠. 결론적으로는 어떤 걸 열어봐도요, 제가 볼 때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는 비슷합니다. 비슷하니까 큰 걸 고르고 싶다 한다면 대장은 여기 있습니다. 타이거, 일본, 니케이, 225.
그리고 보수 낮은 걸 고르신다면 여기에 있는 일본 토픽스 합성 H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우리가 중요시해야 될 것은 보수도 아니고 AUM이라고 부르는 뭐 시가총액, 설정액도 아니고 헤지 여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엔화가 싸다는 것에 우리는 가장 큰 주안점을 두는 거잖아요. 근데 엔화가 싼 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unhedge, no hedge 된 ETF를 골라야겠죠. 지금 여기 보면 no hedge 된 거는 요거와 요거는 헤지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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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지됐죠. 요거 정도가 no hedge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코덱스 일본 토픽스 100, 타이거 일본 니케이 225, 보수는 뭐 큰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얘가 매력도가 가장 좋아 보이긴 합니다. 타이거 일본 니케이 225. 자, 헤지가 안 돼 있기 때문에 no hedge, unhedge이기 때문에 엔화가 싸다는 것, 즉 시간이 지나서 엔화가 올라가면 니케이 지수가 오르는 것 플러스 엔화 자체가 올라오는 것까지 함께 우리가 얻어갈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지수는 지금 비싸잖아요. 지수가 만약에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엔화가 올라가지고 어느 정도 메꿔줄 수 있다. 그 정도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unhedge된 ETF를 골라야 한다는 거죠. 방금 두 개 말씀드렸던 거를 보면, 자, 코덱스 일본 토픽스 100, 이제 unhedge죠. 자, 요거는 요런 그림으로 생겼습니다. 이게 토픽스 지수가 이렇게 생겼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어서는 토픽스 지수 똑같은 건데 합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합성이 되어 있다는 것은 딱 봤을 때 unhedge 된 것보다 합성이 된 게 좀 더 예쁘게 올라가 있죠. 좀 더 깔끔하게 쭉 올라가 있죠. 자, 요 이유는요, 그동안 시장은 오르고 엔화는 빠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지가 된 것은 더 깔끔하게 우상향을 보여줬고 unhedge가 됐던 거는 올라갈 만하면 엔화가 빠져가지고 이런 좀 큰 변동성을 보여줬다는 거죠. 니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면 헤지된 거는 다소 깔끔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unhedge돼 있는 거는 올라갈 만하면 그놈의 엔화 환 때문에 이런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엔화가 싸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라면 unhedge를 봐야 되는 것이고, unhedge는 차트를 보면 이렇게 조금 더 우리 손이 나가기 어렵게 생기긴 했죠. 아무튼 제가 생각할 때는 타이거 일본 니케이 225 요것과 코덱스 일본 토픽스 100 요런 것들이 지금 엔화가 싸다는 것에 동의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투자 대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투자의 판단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편하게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방법입니다. 엔화로 미국 ETF를 사는 겁니다. 일본 시장도 비싸고 우리나라 시장도 지수는 비싸고 미국 시장도 지금 비싼 시기입니다. 다 올라와 있죠. 하지만 우리는 미국 시장을 사는 것을 그나마 가장 편하게 선택을 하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 시장을 달러로 가서 사는 게 아니라 엔화는 싸니까 엔화로 미국 ETF를 사면 시간이 지나면 미국 ETF는 계속 우상향할 거고 달러가 빠지더라도 나는 엔화로 샀으니까 엔화가 올라가는 것 때문에 얘가 더 부스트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황금빛 미래가 되겠지만 이런 미래를 기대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걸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일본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ETF들 중에서 미국에 투자하는 것들입니다. 미국의 대표 지수, 이 정도만 봐야 되겠죠. S&P 500에 투자되는 게 1655. 자, 일본은 ticker를 숫자를 씁니다. 우리는 6자리 숫자, 미국은 알파벳, 일본은 4자리 숫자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일본에 있는 S&P 500을 투자를 하게 되는데 환헤지가 됩니다. 여기서 환헤지가 된다는 건 N과 달러가 환헤지가 된다는 거죠. 요거는 어떻게 생각해요? 헤지가 되는 게 낫죠. 즉 아까 우리가 그림을 그렸던 것처럼 원화 있고 엔화 있고 달러가 위에 있는 이 상태에서 투자를 한다면 이렇게 N달러는 헤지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걸 잠가버리는 거죠. 원엔은 풀려 있는 그런 투자를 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거는 2521 ticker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나스닥 지수도 있고요. 심지어 나스닥도 헤지된 게 있습니다. 본인의 가지고 있는 각자 그 환율에 대한 전망은 다를 겁니다. 그 환율 맞춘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전망을 녹이셔가지고 본인이 생각할 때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 것을 고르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미국 국채 이런 쪽은 많이 뭐 고려는 안 하실 거니까 다우존스도 환헤지된 것이 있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655, 2521, 1545, 2569, 1546, 2562 이런 ETF들을 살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가장 좀 야수의 심장이라 해야 되나요? 가장 날 것의 투자입니다. 엔화로 바꿔가지고 일본 주식을 사는 겁니다. 자, 요거는 버핏 할아버지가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일본 종합상사, 5대 상사에도 투자를 정말 많이 하고 있죠. 보면 이런 기사가 예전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참 오르기 전에 정말 잘 사고 참 많이 잘 모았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버핏 할배는 너무 대단한 것 같고 따라하려고 하면 사실 뒤늦게 따라해도 어느 정도는 갈 수 있는데 참 버핏 할배처럼 그런 투자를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는 엔화로 바꿔가지고 일본 주식을 직접 살 수 있어. 왜냐면 일본 기업에 내가 가지고 있는 비전이 있기 때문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장 날 것에 가장 투자 본연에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일본 주식에 별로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상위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보면 도요타, 키엔스, 소니, 일본 전신전화? 우리나라 치면 SK 같은 거겠죠? KT 같은 거. 미쓰비시, 요거는 5대 상사죠. 요거 버핏 할배가 산 거. 그리고 소뱅도 있고 파이낸셜 있군요. 미쓰비시, 도쿄 일렉트론, 요거는 정말 유명한 반도체 회사죠. 네, 텔이라고 불리는 반도체 장비 회사입니다. 스미토모, 요것도 상사회사죠. 닌텐도, 미쓰이, 이런 기업들이 시총 상위에 있습니다. 쭉 훑어봤을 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뭐 도요타나 소니나 뭐 소뱅, 닌텐도 이런 기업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고, 그 외에 좀 상사회사는 우리가 낯설지만 버핏 할배가 산 것 때문에 우리가 많이 익숙해진 그런 기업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 본인이 사시고 싶은 게 있다면 그대로 사면 되겠죠.
이런 그 무역 상사의 컨셉이 사실 우리나라에는 지금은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요. 우리가 좀 탁 와닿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공부를 좀 많이 하신 분들은 사실 수가 있겠죠. 그 외의 것들은 우리가 충분히 겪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에서 우리는 투자로 연결 지을 수 있는 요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것을 많이 사고 있었나? 최근에 여기 보면 4월부터 5월 한 말 정도까지 산 거 보면 닌텐도, 아식스, 마루베니, 다이이찌산쿄, 쿄세라, 스미토모 이런 기업들을 사고 있습니다. 엔화로 바꿔가지고 일본 주식을 직접 사기 위해서는 알아야 될 게 일본의 이제 시장의 매매 제도가 되겠죠. 특징적인 거는 몇 개 체크해 보면요. 자, 일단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하지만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점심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일할 때는 점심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밥 먹다가 체할 것 같고 또는 메뉴 시켜놨는데 급히 불려 들어가고 뛰어 들어가고 이런 일이 참 많았죠. 멀리 가서 먹지 않는 또는 배달을 많이 시켜 먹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아직 점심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때 주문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보면 좀 특이한 거는 매매 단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종목마다 10주, 100주, 1000주 이렇게 사지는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홍콩 주식 살 때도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 주는 막 10,000원밖에 안 하는데 오 좋네 했는데 100주 단위로만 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 100만 원이 필요한 이런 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홍콩 주식이나 중국 주식이나 일본 주식을 우리가 직접 사고자 할 때는 이런 것들이 아직 많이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고, 결제일은 T+1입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비슷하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일본의 그 시스템이 그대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비슷합니다. 재매매 가능하고요. 종목 코드는 여기는 네 자리 숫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주식을 개별적으로 잘 모르겠다 한다면 이렇게 덩어리로 살 수 있는 ETF도 당연히 발달되어 있겠죠. 대표적인 거 몇 개 가지고 와봤습니다. 관심이 있을 법한 게 이런 거겠죠. 종합상사. 자, 1629입니다. 1629. 요거는요, 종합상사 약 100여 개 정도가 담겨있는 일본의 가장 큰 ETF입니다. 보면 그렇게 운용자산이나 거래량이 크거나 하지는 않은데요. 여기 보면 우리가 흔히 버핏 할배가 샀다고 하는 그런 상사들 다 들어있죠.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사기에 부담스럽다면 이런 종합상사 ETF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일본도 여전히 반도체 장비의 강국이죠. 그래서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ETF가 있습니다. 글로벌 X Japan Semiconductor ETF. 자, 요거는 2644입니다. 여기 보면 야, 이거 정말 유명한 르네사스부터 해서 호야, 뭐 도쿄 일렉트론 이런 정말 글로벌로 거의 탑권에 있는 일본의 반도체 장비 기업들을 몰아서 모아놓은 ETF를 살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엔화가 싸다는 것, 그거를 활용한 투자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중요한 건 그거죠. 엔화가 안 오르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하지만 환율이라는 것은요, 그렇게 쉽게 맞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환율은 아주 그냥 심플하게 많이 빠졌으니까 오르겠지라고 접근하시면 안 돼요. 보통 그러면 틀리죠. 왜냐하면 환율이라는 것은 정말 전 세계 각국의 수많은 통화 정책들 그리고 그 수많은 역학관계들의 결과물입니다. 그게 어떻게 바뀔지 엔화가 오르기 위해서 전제되어야 될 조건들이 아주 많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예상을 하면서 단순히 과거에 있었던 밴드의 바닥에 왔다라고 투자를 하기에는 환율은 좀 항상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방향성 투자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투자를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안 맞더라고요. 과거에 항상 이렇게 움직이다가 여기 되면 사면 되겠네 딱 사면 쭉 이제 밑으로 빠져들고, 왜 이번만 다른 움직임을 보이는 걸까? 항상 후회를 하게 만드는 거고 그게 내가 틀렸다라는 것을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투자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두 번째는요. 엔화는 싸지만 시장들은 비싸다. 즉 엔화는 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원화를 엔화로 바꾸는데 그 엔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해가지고 다른 걸 찾아보는데 다른 거는 전반적으로 비싸다는 거죠. 일본 시장도 비싸고 미국 시장도 비싸고. 그래서 엔화만 가지고 있는 게 저는 참 좋은 투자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것만으로는 우리 성에 안 차는 경우가 되게 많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엔화가 싼 것만으로 뭔가 짜릿한 투자 수익률 같은 게 없을 수 있다라는 것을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환율이 아주 오랫동안 옆으로 기면 기회비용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달러나 원화나 가지고 있는 기간 동안요, 아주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 이자를 주니까 뭐 5년이고 10년이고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맘먹으면. 근데 요놈의 엔화는 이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언젠가만 시간이 한참 지나서 30% 오른 날이 온다면 뭐 그거는 성공한 투자가 되겠지만 그때까지 내가 너무 오래 가지고 있는다면 그 기회비용 고려한다면 수익률이 아주 낮아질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참 통화 가지고 투자하는 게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 알려드린 여러 5가지 방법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화를 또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다양한 자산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를 고민하시고 항상 시도하시는 여러분들께 이것도 괜찮은 투자 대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엔화와 함께하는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